안녕하세요, 누누집사입니다. 할로우 나이트 세 번째 공략 녹색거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가시기 전에 그 나침반 부적을 끼고 가셔야 돼요, 무조건. 내려가서 왼쪽, 오른쪽은 가고 싶으면 가셔도 됩니다. 애벌레밖에 없긴 한데 애벌레 좀 구하고 싶으면 가시면 되고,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또 왼쪽에서 여기 첫 번째 길 내려가서 왼쪽에 첫 번째 길 들어가시면은 여기 또 발더가 있습니다. 여기 또 복수의 영역 써주시고 전처럼 복수의 영역을 4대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. 회복해주고 그냥 이대로 쭉쭉 가시면 됩니다. 여기는 못 올라가고, 아 이런, 저게 산성물이니까 다음에는 이제 바로 피 한 칸 깎이면서 리스폰 돼요. 왼쪽으로 계속 가주시면 돼요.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고, 그리고 이 친구는 죽으면은 저렇게 폭발하니까 조심하세요. 저희 살짝 주황색으로 뭐가 나 있는 애는 죽고 나서 자폭하고 또 그 뭐라고 해요? 공격할 때 주변에 막 연기 같은 거 뿜으면서 공격해요. 조심해야 되니까 한 턴 좀 늦게 가시면 됩니다. 한 박자 늦게. 그냥 쭉쭉 가주세요. 여기 바로 다음 맵에 의자 있으니까 굳이 막 영혼 써가지고 피 채우실 필요가 없습니다. 의자 앉아주고 계속 진행해 주시면 돼요. 왼쪽으로. 자, 먼저 여기도 지도 장소를 찾아야겠죠? 예, 아무것도 없고, 예, 저 친구는 일로 못 가요. 우리가 이 친구를 만나고 싶어도 저희가 절로 못 가는데, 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 저 모기를 이용하면 갈 수 있긴 하거든요. 모기를 저쪽 유인해가지고 하단 공격 치기로 해서 갈 수 있는데, 이번에는 이제 이건 이제 speedrun 할 때 쓰는 거니까 어차피 지도 장수도 찾아야 되고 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이 친구 또 돈.
자, 여기서 오른쪽. 여기 밧줄들 때리면 다 자를 수 있으니까 다 자르면서 가야 돼요. 그래야지 길이 생겨요. 이거 잘라주고, 여기도 잘라주고. 자, 여기 있죠? 지도형사 아저씨. 지도를 사주십시다.
Legem no kuchi.
60지오. 자, 여기서 아까 위에 있던 밧줄 잘라주시면 돼요. 여기는 못 가고, 자, 여기에서 이 위에 있는 밧줄 한 다음에 여기 왼쪽 구멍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길이 나옵니다. 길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몬스터를 잡을 수도 있어요. 대신 지오는 안 줘요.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 현상금 사냥꾼이었나? 라고 이제 일지를 줘요. 사냥꾼. 그 일지가 뭐냐면은 그 몬스터들 모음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사냥꾼의 일지. 몬스터들 모음집이에요. 모음집인데 이제 보스 몬스터, 일반 몬스터 다 나와 있고, 이걸 또 다 모으면은 이제 업적을 또 클리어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아래로 이 밧줄 자르면서 내려가지고 이 오른쪽에 애벌레. 이 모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. 잡기가. 여기 아까 거기고, 여기 위쪽으로 가면은 돈. 자, 이런 조심해서 가주시고 빠지지 않게 이제 왼쪽으로 쭉 가주면 됩니다. 자, 저 누나 따라가서 가주시면 돼요. 예, 아래쪽에서 여기 오른쪽에 의자 있어요. 그러니까 좀 피 없으시거나 그러시면 의자에 앉아서 쉬었다 가셔도 됩니다. 여기 오른쪽에, 아래에서 오른쪽.
이 친구들 굉장히 까다로워요. 대각선 방향으로 이게 원거리 발사하면서 좀 공중에 떠다니는 애들은 잡기가 매우 까다로워요. 굳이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이쪽에 여기 이 뭐냐 위에 올라가면 얘 함정처럼 공격을 하는 몬스터인데 때려서 잡을 수 있습니다. 한 박자 늦게 나오니까 밟았다가 피하고 때리고 하시면 되고요. 또 이쪽으로 가면 또 새로운 몬스터가 나와요. 가고 여기로 가면은 이 친구인데 그냥 점프해서 피하셔도 되고, 아니면 잡고 싶으시면 때려서 이걸 푼 다음에 때려서 저 풀리면 쬐끄만한 애가 나오거든요. 걔를 잡으시면 돼요. 이렇게 여기서 이제 복수의 영역 써주시면 됩니다. 아니면 그냥 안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제 저 호넷 누나 따라가시면 돼요. 위에 갔다 왔는데 별거 없어요, 여러분. 저 누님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. 여기 돈 하고 몬스터 계속 올라가 줍니다. 올라가면은 여기 돈 내는데, 여기 돈 내면은 의자하고 출입구하고 둘 다 열려가지고 가능하면 돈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. 다른 길로도 갈 수 있긴 한데 좀 돌아서 가야 돼요. 의자. 저는 아까 이걸 꼈어야 되는데 못 꼈어요. 나침반. 그거 시작 전에 무조건 껴주세요. 그래야지 이제 제가 어딘지 지도에서 위치를 바로바로 알 수가 있어요. 이 친구를 조심하면서 가주시고 또 계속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굳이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이런 여러분들은 굳이 잡지 마세요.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최고예요.
올라가서 여기 오른쪽은 아까 그 호넷이 그 뭐라고 해야지? 갔는데 우리가 같이 못 갔던 게 있잖아요. 그쪽으로 나오면 저쪽 길이 나옵니다. 그래서 아까 모기를 이용하면 저쪽 길로 빠르게 갈 수 있어요. 빠르게 갈 수 있는데 약간 난이도도 있고 굳이 갈 필요는 없습니다. 이쪽으로 가면 이제 중간 보스까지는 아닌데 좀 살짝 강한 친구가 나옵니다. 강한 친구 나오고 이쪽 위로 가면은 아무것도 없어요. 저거 기록 있는데 스토리 궁금하시면 봐도 되고 뭐 그렇게 막 중요한 스토리에 막 영향 가는 것도 아니지만, 자, 이 친구 복수의 영역을 이용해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이렇게 아래 점프해서 아래 공격, 하단 공격을 이용해가지고 잡아주시면 됩니다. 맞딜로 하면은 무조건 져요. 이 친구 돈을 40지오나 줍니다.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쭉쭉 위로. 자, 여기 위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울부짖는 벼랑이라고 해가지고 살짝 중후반부 맵이 나옵니다. 굳이 안 가셔도 돼요. 예, 쭉쭉 가주시면은 이제 저하고 똑같은 생긴 애가 저 큰 괴물한테 잡혀 있어요. 예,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안 구해주면 생기는 업적도 있긴 한데, 그리고 이건 일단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고, 일단 얘는 이제 거의 중간 보스급 몬스터. 패턴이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이제 너무 빠르게 죽여버렸네. 패턴 보기도 전에. 패턴이 그 아래로 이렇게 휩쓸고 지나가는 공격 하나 있고, 그리고 저거 뭐냐, 새끼들 소환하는 공격이 하나 있어요. 막 그렇게 어려운 친구는 아니니까 이따가 의자 갖다 와서 잡아도 됩니다. 그 의자 갖다 와서 잡아도 되고, 다음 공략에 나오는 의자 들렸다 잡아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나중에 잡아도. 네. 자, 아까 오른쪽으로 갔던 곳이 울부짖는 벼랑 이고요. 네. 이번 녹색 걸리 첫 번째 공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공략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